안녕하세요. Tenorshare 포디딕입니다. 실수로 중요한 동영상을 삭제하셨나요? 포맷된 메모리 카드, 인식 안되는 외장하드, 고장난 유에스비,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최고의 무료 비디오 복구 프로그램 다섯 가지를 소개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다음 영상을 놓치지 않도록 채널을 구독하세요. 비디오 복구 프로그램을 선택할 땐 다음의 네 가지 요소를 꼭 확인하세요. 파일 형식 지원, 다양한 동영상 포맷 복구 기능 여부, 복구 속도, 대용량 영상도 빠르게 처리할 수 있는지 확인, 운영체제 및 저장 장치 호환성, 윈도우, 맥오에스, 스마트폰, 외장하드, 유에스비 등 지원 범위, 사용 편의성, 복잡하지 않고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지 확인, 최대 이 기가바이트까지 무료 복구, 다양한 포맷 지원, 휴지통 외장하드, 손상된 컴퓨터까지 복구 가능, 직관적인 유아이로 누구나 사용 가능, 무료 버전에는 일부 제한이 있음. 가장 추천하는 프로그램, 빠르고 강력하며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음. 포맷된 드라이브에서도 복구 가능. 딥 스캔 기능 제공, 다양한 동영상 형식 지원, 직관적인 인터페이스, 고급 기능은 유료 버전에서만 제공, 가볍고 빠른 복구를 원하는 윈도우 사용자에게 적합, 윈도우와 맥오에스 모두 지원, 미리 보기 기능 제공, 다양한 저장 장치 복구 가능, 일부 기능은 유료 버전의 제한, 딥 스캔은 시간이 오래 걸림. 맥오에스 사용자에게 특히 추천할 만한 프로그램. 사진 및 영상 복구 전문, 간단하고 직관적인 인터페이스, 정밀 스캔 기능 포함, 지원 포맷은 일부 제한적, 주로 사진 복구용에 적합. 윈도우 리눅스 지원, 디스크 편집 기능 포함, 손상된 파티션에서도 복구 가능. 유아이는 초보자에게 다소 복잡, 고급 기능은 학습 필요, 고급 유저를 위한 전문 복구 툴. 이제 이천이십오 년에 사용할 수 있는 상위 다섯 가지 비디오 복구 소프트웨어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최고의 동영상 복구 소프트웨어인 포디딕 데이터 리커버리를 사용해 삭제된 이 동영상을 삼 단계로 복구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컴퓨터에 포디딕 윈도우 데이터 리커버리 도구를 다운로드하여 설치합니다. 소프트웨어의 기본 인터페이스에서 비디오 파일을 잃어버린 디스크를 선택합니다. 그런 다음 시작 버튼을 클릭하여 스캔 프로세서를 시작합니다. 이제 도구가 선택한 로컬 디스크에서 삭제되거나 손실된 동영상 파일을 찾기 위해 스캔을 시작합니다. 스캔이 진행되는 동안 비디오 섹션으로 이동해 검색 조건과 일치하는 복구된 비디오 파일을 검토할 수 있습니다. 필요한 특정 동영상 파일을 찾으면 스캔 프로세서를 중지할 수 있는 옵션이 있습니다. 모든 것이 예상대로 나타나면 복구 버튼을 클릭합니다. 컴퓨터의 다른 위치, 일반적으로 다른 로컬 디스크를 선택해 복구된 동영상 파일을 저장합니다. 오늘 소개한 다섯 가지 무료 영상 복구 프로그램 모두 훌륭하지만 가장 추천하는 프로그램은 포디딕 윈도우 데이터 리커버입니다. 포괄적인 기능과 사용 편의성을 갖춘 이 제품은 데이터 복구 요구 사항을 충족하는 강력한 도전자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